각 정당의 입장에서 들어보는 당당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의당을 연결하겠습니다. 지금 김대원 제주도당 위원장 전화로 나와 있는데요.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우선 정의당이 제주형 지역화폐 도입을 주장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내용이 어떻습니까?
예, 지역화폐 도입의 이제 가장 큰 목적은 지역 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이제 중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예. 예.
지역화폐라는 것은 뭐 지역 상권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일단 자금의 역외 유출 방지라든가 또 골목 상권의 활성화, 또 골목 상권의 활성화를 통해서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매출이 증가되는 등의 긍정적인 효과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다른 지방자치단체들도 도입을 지금 늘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그리고 지역화폐 도입을 또 제도적으로도 보장하기 위해서 우리 지금 정의당의 추혜선 국회의원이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안을 발의해 놓았고, 또 정부에서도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올해만 한 2조 원 정도의 지역화폐 발행을 계획하고 그 금액에 대한 4%에 대한 예산 지원, 그리고 1년에 한 원래만 800억 정도를 지금 예산을 편성해서 지역화폐를 발행하는 지자체들에게 4% 정도를 지원하는 그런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광역 지자체들 같은 경우는 뭐 인천시와 경기도 같은 경우가 가장 지금 적극적으로 앞장서고 있습니다.
예.
이 지역들의 경우를 보면 지금까지 기존의 지류 상품권을 포함해서 뭐 카드나 모바일을 이용한 전자상품권을 발행을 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지역화폐의 활성화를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인천시 같은 경우는 지역화폐 기능을 뛰어넘는 전자상품권 앱을 통해서 뭐 지역 주민들의 배달 주문이라든가 또 소상공인들을 위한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도 서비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경기도 같은 경우는 뭐 원래 31개 모든 시군에서 지역화폐를 발행하고 있고, 청년 배당이라든가 공공산후조리비 등 지역화폐로서 이제 한 5천억 정도를 발행해서 지역 상권도 살리고 복지사업도 확대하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뉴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만은 제주 지역에서도 중소상공인들을 위한 어떤 지역 화폐를 도입하자 이렇게 주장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소비자의 사용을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이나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예, 예, 뭐 특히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 지역화폐가 효과적인 게 제주도는 이제 지리적 특성이 섬이라는 지리적 특성과 또 관광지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역화폐를 도입하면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클 걸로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비자에게 과연 어떤 혜택이 있어 이걸 사용을 사용이 활성화가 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제주도에서 재래시장이라든가 일부 상점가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제주다는 상품이 발행이 되고 있지만 소비자에게는 혜택이 없거든요.
예.
또 사용처도 동네에서 사용하기는 좀 불편한 점들이 있고, 근데 지역화폐 같은 경우는 이것과는 좀 다르게 아까 정부에서 지원금이 있고 또 보통 다른 지역도 지자체에서 또 지원을 해서 소비자가 이것을 구입할 때 한 5% 정도 이상 할인된 가격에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뭐 경기도 같은 경우는 한 6% 정도를 할인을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지역화폐를 도입을 함으로써 실제 지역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가고 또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답례품 문화가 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제주도에서는 이런 답례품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때 제주도 지역화폐를 이용하면 그걸 구입하시는 분들도 혜택을 보고 또 도민들도 편하게 주변에서 동네에서 뭐 미용실, 세탁소, 주변 가게에서 아무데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도민들에게도 혜택이 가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제주도에서는 성공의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역화폐 도입을 위해서 정의당에서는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예, 지금 제주도에서 지금 불황이 워낙 지금 심각해서 지금 거의 13만 명의 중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이 상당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뭐 원희룡 지사 오찬 때도 제가 건의를 했지만 지역화폐 도입이 꼭 필요하다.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제주형 지역화폐 도입을 위해 전문가들과 관련자들과 함께하는 토론회를 지금 6월 3일 날 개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관련 조례 같은 경우도 제정하기 위해서 저희 도에 있는 저희 당 의원과 함께 조례 제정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왜 제주에도 대기업 체인점인 SSM이 아라동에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데 정의당 제주도당이 중소상공인 자영업위원회도 있고 이 부분에 관심이 상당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입장이 어떻습니까?
지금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주도에서 자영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대부분이 불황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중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대기업들의 이제 무분별한 골목상권 진출입니다. 한정된 매출에서 대기업 체인점들이 자꾸 진출해서 그 이익을 가져감으로써 실제 자영업자들의 수익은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 예,
이번에 진출하는 이마트 계열의 노 브랜드는 체인점의 형태입니다. 100% 대기업 직영은 아니지만 뭐 일반 민간이 일부를 투자하고 대기업에서 같이 투자하는 쉽게 말해 지금의 편의점의 형태입니다.
예,
편의점 형태의 중소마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러한 대기업의 유통업 진출은 제주도 중소유통업체와 또 납품 도매업에 심각한 위협이 될 것입니다.
예, 예,
또 돈의 자본 유출도 심화될 것이고 이런 걸 통해서 지역 경제가 계속 피폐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단순한 기업 논리가 아니라 지역 경제를 위해 지역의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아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더 이상 자영업하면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서민들의 어떤 목줄을 조이는 대기업들의 골목상권 진출은 이제 없어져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제주가 해양오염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 해녀분들이 바다가 오염돼서 생계를 위협받고 있다 이런 또 시위도 하기도 하던데 이 문제의 근본 해결 방안을 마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지금 뭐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한 지금 그 월정리 마을 해녀분들이 작년과 올해 두 번이나 도청에 오셔가지고 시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분들이 시위를 한 요구제를 보면 하수처리장이 생기고 난 다음에 해양 오염이 심각해서 해산물도 없어지고 그나마 채취한 해산물에서도 어떤 냄새 때문에 이걸 상품 가치가 떨어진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하수처리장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바닷속의 오염이 지금 얼마나 어느 정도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어떤 근거 자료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해녀분들이 직접 이렇게 시위를 하고 할 정도라면 굉장히 그 오염의 정도는 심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하수처리장의 재정비와 방류 기준을 강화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또 하수 발생을 억제하는 등 종합적인 대책이 나오지 않으면 제주의 바다는 생명력을 잃어갈 것이고 제주의 건강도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
이게 얼마 전 BBC에서 2018년 4월에 이제 너무나 많은 관광객 때문에 씨름하고 있는 전 세계 관광지 5곳을 하는데 여기에 제주도가 포함됐습니다.
예, 오,
그리고 얼마 전 언론에서 나왔지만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인구가 한 1,700만 명인데 작년에 한 1,800만 정도의 인구수와 비슷한 관광객들이 방문을 했는데 이것도 너무 많아서 관광객들로 인해서 자연이 훼손되기 때문에 이제는 관광객들을 줄이는 억제 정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여기에 비하면 제주도 같은 경우는 벌써 한계치를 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제주도 인구수의 거의 30배에 가까운 관광객들이 제주도를 찾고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뭐 해양 오염 문제뿐이 아니고 쓰레기 문제 등 제주도가 감당하지 못할 문제들이 지금 사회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주 자연을 보호하고 보존하는 하고 또 이를 기반으로 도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그런 정책으로 모든 기본 가치가 좀 변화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관광 그러니까 최근에 송악산 개발도 그렇고 사파리월드 같이 제주의 새로운 관광단지 조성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역시나 이게 찬반 갈등이 좀 심한 사안이기도 하고요. 정의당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지금 많은 개발도 제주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예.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개발보다는 보존과 보호의 관점으로 바꿔야 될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송악산 같은 경우는 특히 뭐 지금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또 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송악산 자체의 자연적 가치도 굉장히 뛰어날 뿐더러 또 역사적인 유산을 상당히 간직한 그런 송악산을 훼손하는 개발은 반드시 저는 <laughs> 취소돼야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또한 이러한 과도한 개발의 어떤 원인 때문에 제주도에 엄청난 숙박업소들이 만들어져서 실제 제주 도민들이 운영하고 있는 작은 규모의 숙박업소들은 지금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러한 현실을 무시하고 또다시 대규모 개발을 계속하면 숙박업소들은 더 많아질 것이고 또 숙박업에 종사하는 많은 도민들은 파산하는 그런 결과가 일어날 것입니다.
예, 예.
또 이 송악산 지역은 뭐 지금 다 알고 계시다시피 신화역사공원과 영어교육도시로 인해서 작년에 하수도가 역류해서 도민들이 많은 피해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경 문제가 계속 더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당에서는 이제는 네덜란드처럼 우리가 관광객들을 어떻게 하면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을 해서 지속 가능한 제주의 미래를 준비해야 할 것인지 고민해야 되고 이런 개발 사업을 최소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 정의당의 기본 입장입니다.
예. 오늘은 정의당 제주도당의 김대원 위원장과 인터뷰 나눠봤는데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